모든 예술가들 더군다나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는 십 년을 지탱하기 힘듭니다. 십 년 후에 십 년을 살아남은 사람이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그 영광 속에서 살 거라고는 나는 절대로 믿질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일평생 변화하면서 살아남았거든요. 내 경우는. 그리고 이제, 이제 새로운 관점에서 일이 전개되는 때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더 살고 싶은 심정이 그 누구보다도 지금 강합니다. 평소에 내가 아까도 예, 니콜스한테도 얘기를 했지만 나는 평소에 옛날엔 팔십 산다 그러면 굉장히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래도 내가 팔십 원 살아야지. 앞으로 만약 팔십에 죽는다면 나는 이 년 육 개월 후에 죽어야 해요. 그래서 작년부터 팔십이 아니라 난 백오 세다. 백오 세는 살아야겠다. 그래서 백 세까지는 건강하게 일하고. 그래서 그 후에 정말 노는 게 늙어서 잘 걷지도 못하지만은 난 노, 노는 게 뭔지 모릅니다. 놀 줄 몰라요. 그래서 정말 한번 놀다가 갔으면 그게 내가 희망입니다.
오십 년대에 우리나라 처음으로 이제, 어, 물론 그 전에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미술연구소라는 것도 있었지만은 그것은 다 대학 가기 위한 준비 양성소거든. 준비하는 곳이거든. 오십칠 년, 오십육 년부터 진짜로 그림 그리는 그러한 미술연구소를 하니까 내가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전기값도 못 내가지고. 그렇게 출발시켜서 어느 날에 우리 미술계라는 걸 만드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참 어려웠습니다. 근데 난 늘 뭐냐면 가난이 창조의 어머니다.
Poverty is the mother of creativity.
그러니까 오히려 가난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And
표현 자료를 사들일 돈이 없죠.
and traditional go to
그것이 새로운, 그러니까 가난과 열정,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어떤 열정이 맞장구를 칠 때 거기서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 가능해지는 거죠.
and concept of teacher.
나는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아요. 나는 그림이라는 것은 수신의 도구라는 겁니다. 내가 철학을 했으면 철학을 통해서 수신할 것이고, 내가 스님이면 가서 목탁 두드리면서 수신할 것이고, 다만 난 환쟁이기 때문에 환을 통해서 내가 수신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그림들이요, 뭐냐? 이 여기서 보면 선이 있어요. 도드라진 선. 선과 선 사이가 이랑처럼 고울이 졌죠. 사실은 선이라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저것은 고랑, 선과 선 사이를 이렇게 굵은 연필, 식만 있는 거 가지고 식이에요. 이렇게 굵은. 그걸 연필로 쳐가지고 엎드려서 그걸 하루 종일 거기를 그어요. 그냥 선을. 무의미하게. 그러면 다시 해서 스님이 하루 종일 목탁 두드리죠. 남의 비탑을 하죠. 그 수없는 반복 구조 속에서 그 반복 리듬을 타면서 자기가 비워지는 겁니다. 해체되는.
그 프로세스거든요. 똑같이 나는 환쟁이기 때문에 이거를 수없이 의미 없이 계속 선을 그으면은 저 한지가 삼겹지인데 저걸 물속에서 <clears throat> 한 달, 최소한 한 달에서 두 달 이상 물속에 담궈둬요. 그거를 딱딱한 연필 신일로 계속 그으니까 그 압, 눌러지는 압에 의해서 연필로 선이 밀려난 겁니다. 왜냐면 요 골, 고다음 골 하면 그 중간에서 선이 밀려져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하나의 부산물. 서양 아이들 같으면 저 선이 조형적 대상이고 그거, 그것이 목적이 되는데 나는 나를 다 비워내기 위해서 다만 연필 가지고 계속 무의미하게 하루 종일 긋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림은 나에 있어서 그림이라는 건 하나의 수신의 도구이다. 그러니까 내 그림에서는 뭘 해도 나 여기 옆방에 그림을 보면서 오늘, 오늘 나도 처음으로 경험했어요. 접대 관장이 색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거기다가 그림을 걸겠다 그럴래. 난 일, 일단 어디고 거기 가면 그, 그쪽에서 알아서 그림도 선택해서 걸고 알아서 하라고 맡기는 스타일이지 이래라 저래라 하질 않거든요. 그 관장도 그런 점에서 참 편하다. 이게 내가 고른 게 아니에요. 미술관에서 고른 겁니다. 여기 걸려, 걸려 있지 않는 그림이 이거 배가 있어요, 지금 창고에. 그러면은 여기 칠을 한다? 그래가지고 빨간 방, 파란 방을 맹근다. 아휴, 죽었구나, 나. 오늘 와서 보고 내가 나를 다시 본 게 생겼어요. 어떠한 색과도 관계없이 지금 여기 왜 에, 저기 그 어, 벽에 소품 쫙 걸린 데가 그 저기 그 저기 바이올렛 그레이 색의 그 톤 아니야? 그게 사, 보기는 아름답지만 그림을 죽이기 딱 좋은 색이에요. 근데 나한테 가지가지 색인데 소품들 그게 다 친화하면서 다 견뎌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그림에게 이런 요소가 있었구나. 다른 어떤 놈 그림이라도 갖다가 서양 놈 어떤 대가 거라도 한번 걸어보세요. 벽 색하고 들이다 충돌하고 싸우고 친화되지가 않아요. 바로 이게 내 예술세계에 그동안 주장해왔던 것들의 가능성이라구나.
흔히 왜 모노크롬은 흑백만 모노크롬이라고 하냐면, 그건 서양 아이들은 다색주의, 여러 가지 색에 대한 안티로서, 왜 서양에는 모든 것이 상대 개념이거든. 주관이 있으면 객관이 있고 하는 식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서양은 분석주의가 이렇게 발전하고 그런 거죠. 그런데 다색주의에 대한 안티로서 꺼먹거나 허해졌거든. 사실 모노크롬은 단색주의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브 클라인이, 이브 클라인의 블루 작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건 모노크롬이 아닌가요? 모노크롬의 정의는 단색주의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단색주의는 어떻게 출발하나요? 흔히 우리나라의 무식한 사람들이 먼저 비평가, 저 글 쓰는 사람들도요. 뭐라고 그러냐면 한국의 모노크롬은 일본의 모노화의 영향을 받았다 이러거든. 이런, 이런 저 식민주의 같은 생각이 어디 있어요? 뭐, 같은 모자 출발이라고? 전혀 그런 거 아니거든요. 이, 이 한국의 모노크롬은 서양은 까맣거나 하얗거나, 하얗다는 게요, 순도가 백 퍼센트에 가깝게 하얗습니다. 우리는 까맣다가 아니라 거머스름하다, 아니면 희꾸무리하다예요. 하얗다 까맣다가 아니에요. 그건 뭐냐면 칠십 년대에 나를 중심으로 해서 정신전통, 우리의 정신전통의 정체는 뭐냐고 파고들어 보니까 결국 자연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양 아이들처럼 우리가 자연에 대항해서 싸우거나 자연을 정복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연의 한 부분으로서 자연을 살기를 원하는 그런 우리 선조들의 생각 속으로 우리가 되돌아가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우리가 근대주의에서 왜 우리가 형편없어진 줄 아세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왔던 그런 조상으로부터 받았던 그런 자연관이나 그런 사상이 구식이라고 생각하고 다 때려부셨거든. 다 버리니까 뭐 어떤 결과냐? 자기의 중심 상실이 되어버린 거예요. 지, 저를 지탱했던 사상체계의 중심이 다 무너지니까 허우적거린 거예요.
우리의 어느 날 거지게 정치의 대혼란도 그거하고 연관이 없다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회도 매일같이. 그러니까 우리 같은 놈들이 일찍이 그걸 깨닫고 되도록이면 가장 현대적인 일을 하면서 그것이 정신전통으로 귀납시키는 그런 일을 하자는 노력인 겁니다. 군불대죠. 아궁이에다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러면 벽이건 집, 이, 저, 이, 이거건 다 그냥 까, 거무스름하죠. 연기에 의해서 쌓여. 그것은 이렇게 찔러도 수없이 이게 들어갈 것처럼 그렇게 한계가 없어요. 무한하죠. 그 거무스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자연에 가까운 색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 검정 때요, 수십 가지 색을 혼합해가지고 한 달씩 개는 겁니다. 허연 것도 그렇고. 근데 우리 이조 시대 같은데 이조 백자 보세요. 요런 애들이 팔려가다시피 도공한테 가서 거기서 무릎 꿇고 일 배우는 거죠. 나무 해오고 뭐하고 군불 떼고 또 흙 밟고 이래다가 나이 먹으면서 그 사람들은 학문적 경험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서양의 흰 항아리처럼 흰 그릇처럼 안 해요. 그 뭐냐, 희다는 것이 너무 개념이 강해서 저항을 받으니까 이거 유약 속에다 집어넣어가지고 희그무리 하다를 맹글어버려요. 그 사람들은 논리적으로 뭘 알아서 그것이 우리의 바로 자연관이라는 논리적으로 따진 게 아니라 그냥 생활 속에서 배어진 거죠. 그러니까 전통이라는 것은 가시적인 거, 이렇게 만져서 아, 짚이는 것도 아니고 봐서 보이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냥 다가오는 거. 그 속에서 태어나는 거. 그런 자연스러운 거죠.
변화를 이, 읽어서 성공한 작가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불란서의 그 굉장히 유명한 놈이 있지 않습니까? 저 다니엘 뷰랭. 왜 그냥 까, 까만 띠 쭉 하얀 띠 하고 이렇게 하는 애. 그것도 거기서 한 발짝도 못 나가요. 그러니까 나는 왜 사람이 변해야 하냐면요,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예술이라는 건 뭡니까? 작게.